네, 지금 이렇게 귤 껍질이 빳빳하게 말라가고 있어요. 귤을 유기농을 사시면 박박 닦아야 됩니다. 저는 쌀뜨물에 좀 담궈 놓기까지 했어요. 뭐 소금 풀어가지고 이렇게 닦아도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요. 그리고 약간 온도가 있는 40도 정도 되는 물에다가 닦아도 좋습니다. 그런데 썰 때가 중요합니다. 이걸 만들어 두면 좋은 게요. 한약재 진피 효과가 암 환자들이 레이저 수술, 방사선 수술이라 그러죠. 레이저가 아니라. 그런 수술을 하고 집에 오면 너무 힘들어 해가지고 집에 도착하면 뭘 먹지를 못해요. 다 토해내버리는 거죠. 그럴 때 이 진피 달인물이 그런 증상을 좀 완화해 준다고 해요. 물론 진피 같은 경우는 이제 몇 년 묵힌 걸 진피라고 하지만 구하기도 쉽지 않아요. 그런 거는. 그런데 평소에 이렇게 집에서 유기농 귤 껍질 사다가 이렇게 길쭉하게 이렇게 짧게 하면 건조기 안에서 다 빠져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길쭉하게 잘라서 건조를 시킨 후에 또 밖에다 보관을 하면 벌레가 생겨요. 그러니까 날벌레가 희한하게 생겨요. 그걸 좀 저는 이해를 못 하겠던데 아무튼 희한하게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새끼를 치면서 이걸 다 못 먹게 해놔요. 닦아서 먹을 수도 없게끔 만들어놔요. 그게 날벌레가 보통 날벌레가 아니고 그 나방 같은 날벌레 있잖아요. 그러면은 나방은 무슨 가루 같은 게 있잖아요. 그게 날개 쪽에. 누가 그걸 먹겠다는 생각이 들겠습니까? 그래서 그냥 버리게 되죠. 그래서 이렇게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세로로 해서 건조기에서 바짝 말려가지고요. 바로 이제 그 안에다가 신문지를 좀 넣던가 키친타올 같은 거를 좀 한번 싸던가 해서 통에다 넣으세요. 통에다 넣으면 밀폐되어 있기 때문에 벌레가 들어갈 틈도 없고 또 생기지도 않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보관하고 수시로 또 들여다봐야 돼요. 또 들여다보지 않으면 얘가 그 안에서 또 무슨 일이 있는지 알 길이 없어요. 저는 지금 요거를 한 박스를 샀는데 제가 원하는 만큼의 양은 아니어도 이 정도면 당분간은 먹을 수 있어요. 저는 이거를 그냥 아무 육수에다 그냥 막 넣습니다. 여기서 특별한 맛이 나오진 않거든요. 많이 넣으면 맛이 느껴지긴 하는데요. 그렇게 특별한 맛이 나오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육수 낼 때, 그 무 다시마 멸치 낼 때 있잖아요. 그때 좀 넣는 거죠, 뭐. 그러면 이 귤피 속에 있는 유효한 성분들을 섭취할 수 있으니까요. 그거 먹어서 뭐 얼마나 좋아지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저는 그거를 좀 체험을 했어요. 그런 체험할 수 있는 계기가 있었어요. 그런데 정말 작은 양의 한약재인데도 몸에 변화가 오더라고요. 아, 그때 깨달았죠. 작은 양일지라도 이렇게 몸을 변화시키는구나. 그래서 소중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 다음부터는. 이제 스케줄이 너무 많으면 많은 것들을 할 수 없다는 아쉬움 때문에 좀 늘 반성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하는 일이 많으니까 요즘 현대인들이. 그래도 부지런하면 더 많이 챙길 수 있는데 그런 이제 반성은 늘 하면서 될 수 있으면 놀 때도 즐겁게 이렇게 일하면서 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두면 어디든 넣어서 먹잖아요. 가만히 있으면 이제 귤피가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. <laughs> 그런데 이게 유기농이 꼭 아니어도 세척을 잘 하면 또 된다고 그렇게 하시거든요. 근데 노지 감귤이라고 해도 제가 어느 날 노지 감귤을 그냥 샀어요. 유기농이라고 안 하고 그냥 일반가로 산 거죠. 그런데 귤 껍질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. 이 정도면 먹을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다가 그냥 에이, 따로 시켜서 그냥 맘 편히 먹자라고 했었는데요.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후회스러워요. 이렇게 생겼을 때 그냥 잘 세척해서 한번 해볼 걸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. 하긴 저는 그 살충제가 몸에 안 좋은 거는 알고는 있지만 어릴 때 살짝 하는 건 굉장히 저는 더 유익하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 물론 그게 뭐 계속 남아서 뭐 어떻게 한다라고 주장을 하시는 분들은 그 주장하시는 어떤 강도가 되게 세요. 말로 못 이겨요, 절대로. 근데 그렇게 초기 진압을 해가지고 저는 야채를 키워봤기 때문에 초기 진압만으로도 야채를 깨끗하게 키울 수 있어요. 정말 요만할 때 진압을 했어요. 근데 그 다음부터는 전혀 생기지 않는 거예요, 벌레가. 그래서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. 이번에 제가 배추가 그랬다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키우는 게 나는 더 낫다. 혹시라도 남아있어서 그것이 오히려 어떤 이렇게 우리 인체에 그런 벌레들이 들어가면 또 구충제 따로 먹어야 되고, 우리 몸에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미세 기생충 같은 거는 있긴 있지만 그래도 일부러 그런 걸 넣을 필요는 없잖아요. 여러분 구충제 잘 챙겨 드시고 있죠? 챙겨 드셔야 합니다. 제가 아는 약사는 한 달에 한 번씩 챙겨 먹어요. 물론 이제 표기가 6개월에 한 번, 1년에 한 번이라고 표기되어 있긴 한데요. 우리 몸에 기본적으로 미세 기생충이라는 것들이 여기저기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게 그 암을 유발하는 어떤 그 원인균, 뭐 원인충, 뭐 그런 것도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간과하지 말고 그냥 잘 챙겨 드세요. 그리고 요즘 이상하게 피로감이 많잖아요. 몸이 묵직한 때가 있어요. 쉬어도 쉰 것 같지 않은? 저는 그때 그냥 딱 두 알, 세 알 연이어서 먹습니다. 그러니까 3일 정도 한 알씩 해서 먹는 거죠. 그러면 몸이 좀 가벼워지더라고요. 그런데 그렇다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. 저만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. 한번 생각해 보세요.
한때 그것 때문에 뭐 방송에 뭐 시끄러웠던 적이 있긴 있었는데요. 그걸 이제 체험해 보신 분하고 안 해보신 분하고 또 의견이 많이 갈리더라고요. 그런데 저는 여기저기에서 좀 많이 이렇게 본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저 나름대로의 또 다 각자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보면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믿음의 영역이 있더라고요. 이제 저 이렇게 요즘 딸내미가 와가지고 거의 다른 거는 못하고 그냥 보고 싶은 거 읽고 싶은 거 읽고 거의 요리하는 시간에 시간을 많이 뺏겨요. 이게 자라나는 꿈나무라서 그런지 두세 시간마다 한 번씩 먹을 걸 찾아요. 많이 먹으면 좋은데요. 뭐 성장기 애를 어떤 식으로 막을 수가 있겠어요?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이렇게 해서 말려두면 육수 끓일 때 요만큼만 해가지고 보글보글 끓이면 그냥 기분이 좋으실 거예요. 뭔가 뿌듯함이 느껴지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. 이게 뭐 여기서 쓴맛이 나온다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. 그리고 고추장 요리에 이걸 넣게 되면 넣은 것 같지도 않죠. 그 고추장 냄새에 다 맛이 숨어버리니까요. 이제 맛이 민감한 아이일 때는 여기에 뭐 넣었지? 뭐 그런 애들이 있잖아요. 우리 애가 최근에 제가 호박하고 감자를 많이 쓰니까 호박하고 감자를 <laughs> 싫어하게 돼버리더라고요. 그것만 이제 골라서 안 먹어버리는 거예요. 아들내미가. 그래서 아, 실패봤다. 그러니까 뭐든지 과하면 안 되는 건 같아요. 적당히. 근데 그게 되나. 있으니까 쓰는 거고. 이게 그 위건강에 피부 건강, 뭐 위건강에 아주 좋아요. 아무튼 감자가 대단한 식물이죠.
호박 같은 경우도 얼마든지 활용하려면 활용할 수 있어요. 밥할 때 호박 말린 거 이렇게 해가지고 말려두고 건조기에 말려둬서 그 밥할 때 조금씩 넣어가지고 밥하면 콩이랑 넣고 그러면 먹을 때마다 달큰하니 맛있어요. 그리고 요즘 식혜 간단하게 하는 방법 같은 거 간단 식혜라고 한번 검색해 보세요. 그러면 식혜도 되게 엿질금으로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거든요. 네, 말하는 사이에 거의 반 이상을 잘랐습니다. 이렇게 하면 말리면 한 판 정도 말릴 수 있어요. 이제 더 넓혀서 말리면 두 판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귤을 사왔는데 어느 정도 껍질을 상태를 한번 보세요. 그래서 이게 노지 귤인데 이 정도 상태면 약 몇 번 안 쳤겠구나 그렇게 느껴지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러면 최대한 깨끗하게 세척을 해가지고 까 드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껍질을 이렇게 활용해 보세요. 그러니까 이게 양약 만들 때 요 안에 거, 이 하얀 거 요것만 모아가지고 약 만드는 그 성분 속에 이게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. 한약재가 아니에요. 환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요. 요거를 양약을 만드는 데 쓴다고 합니다. 재밌죠? 네, 이렇게 저가 귤피 말리는 모습을 보여드렸고요. 건강을 위한 잡담도 조금 해봤습니다. 네.
네, 지금 여기 귤 말린 거 하고요. 여기 생강 말린 거. 생강은 말린 상태로 쓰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. 생강이 곰팡이가 좀, 곰팡이? 좀 그 독소라고 하죠. 그러니까 생강을 손질하려면 빨리 손질을 해야지 놔두면 하얀 곰팡이 같은 게 생겨요. 그러면 치명적인 독소를 만들어낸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건조한 곳에는 곰팡이가 생길 수가 없죠. 그래서 생강은 이렇게 바짝 말려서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시중에 판매하는 생강 가루가 있는데요. 가루에는 또 다른 성분이 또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도 없으시면 그거라도 써야죠. 생강은 겨울철에 좋은 게 뭐냐면 우선 체온을 올려줘요. 물론 염증도 다스려주고요. 살균 그런 작용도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비위 기능을 높이기 위해서 이 귤 껍질을 갖다가 말렸잖아요. 거기에 생강을 더 보탰고요. 그리고 위에 좋은 거면 또 양배추잖아요. 양배추를 겉잎 한 잎만 요렇게 넣어가지고 한번 끓여봅니다. 가장 좋은 궁합은 한의사가 그러더라고요. 귤피하고 생강하고 대추만 넣고 끓여도 비위 기능을 되게 좋게 한대요. 그리고 여러모로 좋고요. 그런데 있는 거 써야 돼서 대추는 없고, 그래서 이렇게 한번 끓여서 항상 끓이면 물이 반절 정도 줄으면 그때 마시면 되거든요. 네. 도자기 그릇에다가 하려다가 그냥 간편하게 이 그릇에다 합니다. 한번 끓여서 맛을 볼까 해요. 이 귤피에서 쌉싸름한 맛이 나온다고는 하는데 지금은 귤 향이 나거든요. 끓이는 중간은. 그래서 그냥 잠시 담갔다만 먹으라고 하는데 저는 그거 반대예요. 솔직히 귤을 갈아서 가루로 마실까, 가루로 먹을까, 요것도 그렇고요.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요.
실제로 그 암 환자들이 이렇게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그런 장이 있거든요. 그런데 그 골다공증 걸렸다고 해서 멸치 육수, 다시마 육수 뽑아갖고 먹어본 결과를 수치로 이제 나중에 책정하러 병원에 가잖아요. 그러면 그렇게 딱히 수치가 올라가지 않아요. 하지만 가루를 내가지고 그거를 찌개에 그 가루채로 넣고 그걸 다 흡수하신 분들은, 드신 분들은 수치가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가루로 내서 먹는 게 좋다고 하는데요. 우선은 맛이 어떤가 이렇게 차로 우선 이렇게 해봅니다. 저는 이렇게 해놓고요. 제가 다 못 먹으면 그냥 찌개 같은 거에 그냥 넣습니다. 이 김치찌개 같은 거 먹다 남긴 거 있잖아요. 오래 끓으면 국물이 모자르잖아요. 그러면 이런 육수 갖다 부어가지고 끓여도 전혀 넣은지도 몰라요. 매우니까요. <laughs> 네, 계속 끓여서 이제 더 물을 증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마셔보니까 쌉싸름한 맛 그런 것은 별로 없고요. 이 정도면 먹을만 하죠. 이제 생강에 톡 쏘는 맛은 좀 있긴 한데 강하지 않아요. 지금 딱 한 컵 반 정도 되게 물을 줄여가지고 지금 먹고 있는데, 그러면 반 이상을 줄인 거거든요. 그런데도 맛이 괜찮아요. 애들은 어떻게 먹여야 될지는 모르겠는데요. 저희 애 같은 경우는 꿀 탄 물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더라고요. 아주 은은한 옅은 향의 꿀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타서 주면 애들을 또 먹을 것 같아요. 새로운 차를 발견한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유난히 이번 겨울은 이상하게 춥게 느껴지더라고요. 아주 좋습니다. 귤 향도 나요. 네, 감사합니다.